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요한복음 팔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부터 시작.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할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어, 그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우리 본문은 십일 절까지입니다. 어, 그 현장에서 그 여자분이 간음하다가 잡힌 이 장면. 그런데 예수님의 그 용서하심을 받은 그 여인의 얘기를 우리는 잠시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 우리들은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의 영혼이 늘 어두워지지 않도록 우리는 많은 그러한 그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나도 모르게 우리는 세상에 살기 때문에 세상이 젖어오고 우리의 마음의 눈이 어두워져서 그 하나님의 그러한 생명의 빛이 우리들에게서 사라지고 성령도 소멸되고 또 말씀을 보는 이러한 관심과 그러한 마음이 우리는 차가워질 때가 있어요. 그것도 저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영적 생활에 많이 관심을 갖고 우리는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삼일절이었는데 아, 그 자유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뭐 다 자유를 갈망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며 아, 그렇게 희생을 했습니까? 이 시간에 그런 말은 다 할 수 없지만 그 자유를 찾아 그 목숨을 버리는 많은 사람들의 투쟁과 그 함성이 또 모든 백성들의 함성이 이렇게 오늘 이 아침에 다시 여러분 귀에 쟁쟁하게 우리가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시대에 우리가 깨어있고 영적으로 저와 여러분은 충만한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호세아 사 장 십사 절에서도요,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패망한다고 했는데 어, 백발이 얼룩얼룩 할지라도 깨닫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호세아 칠 장 구 절에. 근데 이게요 진짜 맞아요. 우리 주위에서 보고 또 저 자신도 볼 때 영적 생활, 영적으로 잘 됐다고 백 퍼센트 나는 다 잘 믿고 잘 됐다.
장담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영적으로 우리는요 부족합니다. 그리고 백발이 될 때까지 얼룩얼룩 할지라도 머리가 희끗희끗하고 육신은 늙어갈지라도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런 어둠에 대해서 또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러한 일들이 우리는 허다하다는 거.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우리가 영의 눈이 열렸다면 많은 것들을 감지하고 우리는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갈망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저도 얼마나 이렇게 많이 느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서도요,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예, 이성이 없는 짐승, 양심이 없는 짐승, 멸망하는 짐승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예, 우리가 죄를 깨닫고 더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무엇보다도 예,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깨달으려면은요, 우리가 영적인 자유를 누리려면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앙모하고 우리가 성령의 빛으로 항상 우리 어두운 심령이 여러분 밝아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악한 마귀 사단은요, 항상 우리의 마음의 눈을 어둡게 만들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도 보면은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있는 말씀을 뺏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옥토가 되지 못할 때는 이 마음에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돌짝밭 같고 가시밭 같고 길가 같은 우리의 딱딱하고 굳어지고, 우리가 제가 그랬잖아요. 세상이 들어온다고. 우리가 세상에 사는데 어떻게 세상에 안 들어오겠어요? 다 세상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이런 세상의 것들이 마귀가 또 우리를 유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또 우리의 육신의 생각, 또 내 자아, 탐욕, 또 그런 음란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다 이렇게 자유를 누리지 못하도록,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니까요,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붙잡고 늘 믿음으로 뿌리고 믿음으로 마시고 또 믿음으로 기도하고, 또 굉장히 저는 요즘에 예, 더 보혈의 찬송 그전에도 많이 불렀지만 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림과 그 예수님의 부활과 성령이 내 속에 임하지 아니했다면, 예, 로마서 팔 장 이 절에서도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고 했는데, 예, 성령의 그 밝은 빛이 내 마음에 항상 비치지 않고 뜨겁게 타오르지 않고는요, 우리는 이 죄악 세상 또 내가 우리 마음이 어두워짐으로 말미암아 아, 우리는 이렇게 영적 생활, 자유롭고 풍성한 삶, 더 우리에게 맡겨진 그러한 주신 달란트를 우리는요 많이 발휘하며 살지 못합니다. 예, 저도 많이 그런 것을 예, 깨달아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도 예수님은 이 세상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불과 같은 그러한 성령이 우리 속에 그러한 항상 머물도록 우리는 항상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가 은혜 안에 마음의 눈이 밝아지고 예수님 안에 충만한 이런 생활을 하게 될 때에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능력을 마귀한테 억압당하지 않고 묶이지 않고 눌리지 않고 우리의 본성이 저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더 자유로워서 우리를 더 풀어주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모든 능력과 은사와 달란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우리 삶이 더 풍성한 영육간의 풍성한 이러한 삶으로 예, 우리는 가게 됨을, 나아가게 됨을 뭐 저뿐만 아니라 영적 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고 또 이렇게 우리 연약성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예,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본문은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인데 예, 진리가 주는 여러분 자유입니다. 진리가 주는 자유인데 그러면 이 진리는요 누구를 예, 누구의 자유인가? 누구를 위한 자유인가? 이 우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그랬어요.
주여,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주님,
저는 뭐 이렇게 많은 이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세월을 이렇게 살다 보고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예, 영혼들이 더 보이잖아요. 마음들이 더 보이잖아요.
주님,
그리고 저 제 부족함도 연약함도 많이 보이잖아요. 예, 주님 안에 다 보인다고 장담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용서하소서.
제가 아까 서론에서도 그랬어요. 아, 영혼이 잘 됐다고 백 퍼센트 장담할 사람 아무도 없다. 우리가 그렇게 영혼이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빛으로 내 마음이 진리의 빛으로 충만하다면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지혜와 능력들을요, 우리가 마귀한테 깨어지지 않고 마귀한테 깨트림 당하지 않고 우리는 온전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많은 사람, 나도 풍성하고 많은 사람들을 풍성케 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을 세울 수 있는 이러한 역할을 감당한다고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주님,
그러면 진리가 주는 자유라는 말은요, 모든 피조 세계에 다 적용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유란 인격적인 존재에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성적인 피조물입니다. 예, 우리는 이성도, 양심도, 또 영성도 다 이런 인격성, 지정의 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예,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뭐 사상의 자유, 언론의 자유, 집회의 자유. 어제도 많은 사람들이 각 곳에 모여서 집회의 자유를 누렸습니다. 신앙의 자유, 뭐 양심의 자유, 학문의 자유 등등 이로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자유를 듣게 됩니다. 이것은 모두 다 예, 사람을 어, 전제하게, 전제로 쓰는 전제하고 쓰는 자유입니다.
아멘.
그렇다고 볼 때 자유는요, 사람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진리의 자유는요, 사람을 위한 자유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유는 사람에게 주어진 축복이며 특권입니다. 그러면 이 자유가 어디로부터의 오는 자유인가? 예, 또 어떻게 우리가 또 이 자유를 어디로부터 와서 우리는 누려야 되는가? 예, 첫째는요, 우리가 죄에서의 자유입니다. 죄에서 자유. 그래서 저도요, 이백팔십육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얼마나 제가 이 찬송을요 많이 불렀는지 몰라요. 제가 코로나 십구 시절에도요, 우리 온 가족이 아기들까지 다 코로나로 막 신음할 때 같은 집에서 우리는 막 마스크도 지대로 못해요. 애기들 돌, 우리 또 아기도 있지, 또 우리 형, 또 남편 목사님 밥 해줘야지, 식구들 밥 해야지, 또 같이 먹지 뭐 마스크하고 있어요. 좁은 공간에서. 그래도 제가 십자가의 보혈의 피, 십자가 붙잡고 튼튼히 나가자 얼마나 그 찬양을 불렀는지, 이 질병으로부터 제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이성적으로, 양심적으로 그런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제 마음의 자유가 오니까, 또 인간인지라 인간이 심리적으로 두려움은 엄습하지만 다 믿음으로 기도로 예, 물리치면서 찬양을 부를 때 코로나가 예, 저한테만 예, 안 왔습니다. 온 뭐 식구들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 죄에서 우리가 자유인데 본문 십일 절에서는요, 우리 다 에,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한번 우리 본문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대답하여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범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 이렇게 예수님은 선언했, 선언했습니다. 예, 간음 중에 현장에 잡힌 여인이에요. 예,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나오면 자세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예, 돌에 맞을 진짜 비참한 운명이지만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여러분 이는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삼손도 마찬가지예요. 예, 삼손도 예, 그 들릴라를 통해서 그가 블레셋의 그, 그 억압되었을 때 눈이 빠졌어요. 비참하게 맷돌 돌다가 그러한 비참한 상황, 삼손 장군 눈이 멀었네, 뭐 애들 뭐 이렇게 찬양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 삼손도 다 죄 때문에 그 힘을 다 뺏겨버리고, 예, 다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이 죄가, 죄성이 세상이 우리 속에 들어오므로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러한 무능한 달란, 무궁한 달란트와 그러한 하나님의 그러한 아이디어, 풍성한 우리 그가 자유를 펼쳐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다 죄로 인해서 마귀 사탄이가 우리의 모든 것들, 정서적인 것, 영적인 것, 또 우리 뭐 이성적인 것 다 억압하고 어둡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이렇게 제가, 예, 제 생각이에요.
예, 제, 제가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우리의 심령이 어두워지면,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히 깨어있지 못하면 이렇게 마귀에게 이렇게 우리가 이 세상에 또 이렇게 눌려서 이 발휘하지 못하고 주눅 들어서 아주 그, 그 찌들어서 눌려서 아 이렇게 있게 된다는 거. 예, 그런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를 엄청나게 자유케 한다는 거. 성령님과 우리는요, 성령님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는 죄인이고 의인으로 용서받았지만 여러분 우리 죄인과 어떻게 성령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상대해 주시면서 우리를 그렇게 자유롭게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죄와 어둠과 사탄, 세상의 정욕들은요, 우리를 자꾸 얽어매서 우리의 좋은 것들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억압한다는 거. 예, 여기서 긴 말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죄 때문에 자신에게 닥친 불행을 말하면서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에 죄 아래 팔렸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온갖 자유에서 구속해버렸어요. 죄는 우리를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뺏어갑니다. 예배도 뺏어갑니다. 찬양도 뺏어갑니다. 봉사도 뺏어갑니다. 다 싸늘하게 쉽게 만듭니다. 저 영적으로 우리가요 다 작동하지 못하도록, 예, 우리에게 성령의 빛과 기름이 필요하도록, 예, 우리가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면 이것조차도 아 내가 성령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 된다. 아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은혜를 힘입어야 된다. 이것조차도 우리는 뺏기고 우리가 정신없이 바쁘니까 우리는 여러분 세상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주는 보혈의 공로. 예, 저는 그래서 보혈의 피, 예, 출애굽기 아, 이십사 장 팔 절에 어, 하나님께서는요, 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언약을 지키라고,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언약에 순종하겠나이다. 그리고 언약을 맺었잖아요. 짐승의 피가 흘려서, 그리고 히브리어로 담담 자라크, 언약의 피 담담 자라크. 예, 저는 이 말씀을 많이 암송하며, 예, 보혈의 피를 저는요 또, 아, 그, 그, 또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도요 언약의 피, 예수님의 언약의 피, 신약에서 예수님이 흘린 그 피로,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죄를 용서받잖아요. 죄에서 자유함을 얻잖아요. 로마서 팔 장 이 절. 예, 그런 피, 또 우리를 구속한 피, 용서한 피, 막 이런 에베소서 있는 말씀, 골로새에 있는 말씀, 이런 말씀들을 계속 묵상하면서, 예, 저는 기도하면서 또 내 죄와 또 어두운 세력, 질병의 세력들, 내 앞길을 막는 모든 것, 또 중보 기도하면서 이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저는 계속 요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보혈의 피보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보다 더 소중하고 중요한 게 없습니다. 예, 사망에서, 예, 두 번째 우리가 사망에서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죄의 삯은 사망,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그래서 사람은요 허물로 죽었다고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야고보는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욕심을 죽이라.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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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면 사망한다. 예, 대선지자 에스겔은 범죄한 영혼은 죽으리라. 에스겔 십팔 장 사 절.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는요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망의 몸을 이룬 것이 예, 죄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이것은 죄의 본성입니다. 죄의 본성이고 사망입니다. 마귀에게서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마귀에서부터의 자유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예, 예수님은 마귀의 특성을 본절에서 이렇게 구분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예, 일 절부터 십일 절에서 아, 우리 어, 살인자, 거짓말쟁이, 거짓의 아비, 뭐 창세기 삼 장에 인류 타락사에 나오죠. 아담을 깨웠죠. 예, 원죄 사건 이런 거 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용 계시록 십이 장 예, 삼 절, 옛뱀 계시록 이십, 십이 장 구 절. 이렇게 사람은 이렇게 마귀에게 포로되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좋은 것을요 마귀가 다 우리가 뺏겨버립니다. 이러한 사단의 포로에서 우리를 자유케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여러분 우리를 자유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 하나님이 우리 사람이 또 사람을요 자, 억압하는 것도 하나님이 싫어한다는 거를 저는 하나님께서 직접 제 마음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예, 우리 남편 목사님 부흥회 다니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부흥, 어, 전화가 왔는데 어떻게 제가 받게 돼서 아우 부흥회 아유 거기 안 갈, 안 갈, 안 갑니다. <laughs> 제가 제 전화가 아닌데 남편 목사님 전화 받고 우리 현 목사님 어디 부흥회 집회 좀 오세요. 그래서 제가 아우 거기 안 갑니다. 목사님 안 갑니다. 제가 그러고 났는데 아우 성령께서 제 마음에 갑자기 그 음성을 들려주셔요. 본인에게 네가 한번 물어보라. 아 그래서 아우 막 그냥 순식간에 번쩍 마음에 확 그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현 목사님 어디서 부흥회 오시라는데 가실 거예요? 그랬더니 간대. 예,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리가 사람의 사람의 그런 자유의지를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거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 또한 예, 마귀는요 이렇게 우리의 좋은 것들, 달란트, 우리의 가진 거 모든 것을 마귀는요 자꾸 좌지우지해서 얼굴 왜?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예, 이렇게 합법적으로 우리가 죄를 짓고 어두워지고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 마귀는요 죄를 통해서 우리를 억압해요. 그래서 우리의 좋은 것들을 자꾸 가둬놔요. 사장시킵니다. 잠들게 합니다. 사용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진리가 주는 자유, 사람을 위한 자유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는 자유, 예, 사망, 저주, 예, 이런 모든 마귀로부터 주는 자유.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영적 생활 하다 보고 기도 이제 하다 보니까 여러분 그런 은혜 다 뭐 성도님들 교회 많이 다니면 뭐 권사님들도 굉장히 기도 많이 하시고 은혜 많이 받잖아. 오랜 생활 하다 보면 다 분별, 영분별 임하고 또 영의 눈이 열어져요. 아, 그래서 저는 아우 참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기가 곤란한데 이해해 주세요. 제가 어느 모임에 갔는데 그분이 어, 이렇게 사역자로 나섰는데 많은 사람을 기도해 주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의 이제 기도해 주고 나서 제가 그분의 얼굴을 딱 봤어요. 그런데 예, 더 치유받아야 된다. 아, 저분 속에 더 안 좋은 것이 더 나가야 된다. 예, 제가 딱 눈을 보니까 예, 제가 딱 읽었어요. 그렇다고 제가 말은 안 했죠. 저만 감지했습니다. 예, 저도 부족한 게 많죠. 영적으로 백 퍼센트 잘 됐다 장담할 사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아, 어떤 분이 우리 아기한테 기도를 해준다고 오더라고요. 우리 애기, 제가 데리고 다니는 아기 있잖아요. <laughs> 외손자. 외손자는 뭐 목사님들부터 막 열다섯 분, 스무 명 더 많은 분들한테 계속 안수를 받았거든요. 제가 집회 갈 때마다. 그런데 그 여, 여자분인데, 그 전도사님인데 우리 아기한테 와서 기도를 해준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우리 아기가 제 얼굴을 딱 쳐다보는 거예요. 아기가 마음에 벌써 어, 석여 이렇게 우리 아기가 항상 기도받는 걸 좋아해서 고개를 조아리는데 이렇게 안 하더라고요, 선뜻. 근데 제가 가만히 있으니까 예, 우리 아기가 예, 기도를 예, 그냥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 남에게 기도해 주는 것도 좋고 기도받는 것도 좋지만 예, 우리가 무엇보다도 영적인 사역자들은 예, 우리의 마음에 예, 쓴뿌리들, 우리 속에 있는 그러한 자아의 옛성품 쓴뿌리, 또 죄, 또 마귀로부터 내가 공격받고 아직 내가 연약성에 쌓여 있다면 여러분 저부터도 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성령 충만으로 무장하는 이러한 은혜가 더 시급하다는 거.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자유는 모든 자유보다 선행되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자유는 모든 자유보다, 우리가 제가 그랬잖아요. 뭐 집회의 자유, 뭐 언어의 자유, 사상의 자유, 뭐 가지가지 뭐 학문의 자유, 모든 자유가 있지만 우리가 영적인 이런 자유, 하나님이 주신 이런 자유는요, 모든 자유, 자유보다 우리가 선행되어야 할 자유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 자유는 우리 주님이 주시는 자유는 가장 여러분 본질적인 자유인 줄 믿습니다. 이 자유는요, 영적인 생명의 자유이므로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진리를 알고 진리를 묵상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저도 예, 부족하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상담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예수를 믿노라 하고 예, 이 말씀 그렇게 암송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이 말씀 딱 한 절을 암송하지만 어디로부터 이 오는 진리의 자유인지, 여러분, 우리는 마귀로부터, 죄로부터, 우리가 죽음으로부터, 또 우리를 억압하는 이런 악한 영들로부터 우리는 더 어, 자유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빛 아래, 또 우리가 말씀의 조명 아래 성령으로 깨어있고 성령의 그 불과 같은 그러한 은혜를 우리 심령이 항상 받아야만이, 또 사모해야만이 우리가 그러한 어둠의 세력에 억압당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하나님의 좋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발휘해서 많은 열매를 맺고 우리가 간증거리가 있다는 거. 예, 제가, 제가 그렇게 요즘 더 그런 것들을 여러분 많이 깨닫고, 예, 보혈의 피를 얼마나 묵상하며, 예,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 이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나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은요, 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어, 그 말씀 같이, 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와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예수님은 예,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 마귀를 다 멸하셨습니다. 부활하심으로 다 승리했습니다. 이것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예, 우리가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죽음과 사망과 저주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네.
사망의 공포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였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정말 자유를 우리가 풍성히 누린다면 다 모든 사람은 존귀해요. 제가 보니까 얼마나 다 큰 일을 할 수 있고 좋고 존귀한 사람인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용기가 안 나고, 예, 우리가 주신 달란트를 다 발휘하지 못하는 거, 우리가 믿음이 쪼그라들어서 그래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우리 이렇게 쪼그라진 우리의 그러한 은혜가 더 활짝 꽃피우고 은혜가 빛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사람은 만물 위에 왕적이요 제사장적이요 선지자적인 자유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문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일 절 십일 절에서 사람은 자유하는 선물을 하나님께 받, 받았습니다. 우리 예수 안에서 풍성히 이 선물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성령 충만해야만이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이루신 모든 것들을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는 누릴 수가 있어요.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우리 예수님이 누리신 모든 것들, 예, 마귀 사단이는 우리를 억압하지만 예수님은 마귀로부터 우리를 해방하고 사망으로부터 해방했지만 우리가 믿음이 부족하고요, 성령으로 충만하자면 이런 자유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예, 사람에게 주어진 예, 자유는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알 때 저와 여러분이 더 어, 풍성한 생명과 자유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는 진리를 안다는 거 야다예요. 히브리어로 야다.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영적인 관계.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진리를 여러분들 계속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예, 정말 오직 우리의 구원의 길은 예수뿐이 없고 우리가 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줬다는, 우리가 얼마나 이런 말씀을 우리 머릿속에 갖고 있습니까? 그렇지만 이것이 실제가 되고 나의 생명이 되고, 여러분 각자는 하나님이 다 주신 소중한 달란트가 있어요. 하나님이 다 주신 은사와 그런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백분 발휘할 수 있도록, 마귀는 우리를 억압하고 부자연스럽게 하지만 우리는 미천하고 부족하지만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본성을 더 자유케 하셔서 우리에게 더 풍성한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간증거리를 우리에게 남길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한다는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많은 누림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영적인 진리를 알고 또 진리 안에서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성령이 주시는 죄, 사망과 저주, 아버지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누려 이제 실제가 되고 내 삶에 아버지 우리가 모든 왕적으로 제사장적으로 우리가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의 그러한 삶을 우리가 누려서 우리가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이끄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백오십 장 한 장.
아멘.